할렐루야, 4월 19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나눌 말씀은요, 신명기 9장 1절에서부터 29절의 말씀입니다. 오늘 모세가 1절에서부터 29절까지 다다다다다다다 얘기하고 끝나요. 정말 팩폭이라고 하죠, 소위. 진짜 팩트 폭력을 막 짝짝짝짝 하고 끝나거든요. 아니 무슨 쇼미더머니 랩 보는 줄 알았어요. <laughs> 이렇게 탁탁탁탁. 근데 1절에서부터 3절까지 보면 좋은 얘기예요. 너네 오늘 요단을 건널 건데 거기 건너면 알지? 엄청 큰 나라들이 있어. 그리고 아낙자손 알지? 막 붙으면 뼈도 못 추린다는 그 사람들. 근데 하나님이 너네보다 먼저 앞서서 맹렬한 불로 싸워가지고 그 사람들을 너네 앞에 무릎 꿇게 하실 거야. 그까지 좋잖아요. 그러니까 막 할 수 있어. 우리 할 수 있어. 막 이렇게 딱 하는데 이제 4절부터가 정말 진짜로 막 짝짝짝 얘기하는 부분인데, 근데 니네 거기 들어갔을 때 그렇게 하나님이 하신다고 해서 이게 너희가 착하거나 너희가 의로워서 하나님이 하신다고 생각하지 마라. 왜냐하면 그 백성 자체가 나쁘다. 그 백성 자체가 못됐기 때문에 하나님이 벌을 주시는 거고, 아브라함, 이삭, 야곱에게 하신 약속 때문에 하시는 것이지 너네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너네의 실상을 알려줄까? 7절에 보면 너네의 실상은 목이 굳은 백성이야. 너네는 이집트에서 나왔을 때부터 지금까지 줄곧, 세 번 얘기해요. 줄곧이라고 나와서 너무 웃겼어요. 줄곧 계속 나빴어. <laughs> 목이 곧았어. 그러면서 40일 그 송아지 사건, 십계명 사건 기억하지? 그러면서 호렙산 그 진노 사건을 이제 꺼내기 시작해요. 그 얘기를 막 하면서 40일 금식하고 내가 하나님께 십계명 받으려고 막 이렇게 했는데, 그때 40일 기도하고 십계명 받자마자 하나님이 12절 보니까 야, 백성들 타락했어. 14절에 나 싹 진멸할 거야. <laughs> 걔네 나 진짜 없애야 되겠어. 너무 화가 나. 이렇게 얘기를 하셔서 모세가 그 얘기를 듣고 바로 이제 십계명을 받은 채로 막 산을 내려가죠. 근데 아니나 달라요. 정말 송아지를 해놓고 불을 막 해놓고 그랬었잖아요. 그래서 그걸 보고 모세가 화가 나서 돌판을 팍 깼잖아요. 그리고 다시 40일을 기도하러 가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모세의 기도의 내용이 나오죠. 그리고 이런 기도해, 막 이런 기도를 했다 이러면서 이제 기도의 내용이 이제 잠깐 나오면서 또 다시 뭐라고 그러냐면 22절에 다베라, 마사, 기브론, 핫다데와 핫다와 그리고 가데스 바네아에서 있었던 그 사건들, 니네가 반역했던 사건들에 대해서, 말 듣지 않았던 사건들에 대해서 또다시 얘기하면서 24절에 다시 한번 이제 못을 박아요. 새 번역으로 읽어드릴게요. 내가 당신들을 알게 된 날부터 지금까지 당신들은 주님을 거역하기만 했습니다. 그러니까 만이라는 <laughs> 소리가 그러니까 뭐 한 번도 뭐 이렇게 하지 않았다는 소리잖아요. 얼마나 이게 하나님 입장에서는 너무 마음 아픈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너의 실상은 그런 거야. 그러면서 이제 모세의 기도의 내용이 나와요. 26, 27, 28, 29 이렇게 내용이 나오는데, 사실 이 내용은 다 아는 내용이에요. 아는 내용. 그쵸? 그런데 이렇게까지 자세하게 다시 한번 이야기할 필요가 있을까? 모세가 팩트를 막 이렇게 얘기하면서. 근데 그도 그럴 것이 지금 40년이라는 광야 생활을 지나고 난 후라 광야에 있던 1세대의 사람들이 다 죽고 지금 요단강을 건너야 되는 사람들은 이 1세대의 다음 세대의 사람들이 건너야 되는 거예요. 소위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6.25 때 일을 사실 저는 경험하지 않았기 때문에 잘 몰라요. 매체를 통해서만 들었고 또 엄마 아빠의 이야기 혹은 할머니의 이야기를 듣고 우리 할아버지가 막 감옥 가고 끌려가고 머리 위로 막 미사일이 날아다니고 이런 얘기들을 듣기만 했지 사실 경험해보지 않아서 되게 진짜 정말 힘들었겠다라는 생각은 하지만 실질적으로 이게 막 몸으로 느껴지진 않는 거예요. 근데 저희 어머님만 해도 그 당시에 살아있어서 머리 위로 막 총알이 날아다녔대요. 그리고 그거를 이제 막 피하느라고 왔다 갔다 집 사이를 막 엎드려가지고 막 뛰어다녔다고 막 이런 얘기들을 하시는데 얘기를 들으면 너무나 생생해요. 왜냐하면 직접 겪었으니까. 그러니까 그 직접 겪어서 한 이야기들은 이 경험에 의해서 들려진 이야기들은 이게 이렇게 생생하게 들려지는 거예요. 생생하게 알게 되고. 그러나 이 2세대의 사람들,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 일 경험하지 못했으니까 그냥 대충은 알지만 뭉뚱그려서 알고 있는 거죠. 그래서 모세가 너무나 자세하게 이야기를 해주지 않으면 이 앞에 있을 일에 대해서, 그리고 또 우리의 현실을 직시하지 못하는 거에 대해서 아마 걱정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신명기가 사실 이 신자가 신신당부하는 신자잖아요. 이 다음 세대에게 정말 신신당부하기 위해서 막 쓰여졌잖아요. 이 다음 세대에게 이런 이야기가 필요했을 거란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제 저도 이 성경을 읽으면서 그럴 때가 있어요. 직접 내가 겪지 않았던 하나님의 말씀, 제가 살아있었을 때 쓰여진 건 아니었으니까. 그러나 이 일을 들을 때 막, 정말 하나님 내 마음에 왔다 갔나? 막 어떻게 나를 이렇게 잘 알고 계시지? 막 팩트를 막 나를 이렇게 막 얘기하시네. 그러면서 마음이 막 찔릴 때가 있어요. 그런데 오늘 이 사람들도 이런 얘기를 들었을 때 얼마나 마음이 막 찔렸겠어요. 본인들이 경험하진 않았지만 우리의 윗세대들이 했던 일을 통해서 아, 우리 이런 사람들이구나라는 그 팩트를 딱 이렇게 딱 맞았을 때 막 마음이 찔림들. 그래서 오늘 저는 이거를 딱 들었을 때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될 것인가. 팩트에 대처하는 자세. 근데 두 가지로 좀 정리를 해봤던 것 같아요. 첫 번째는요. 7절에 나오는데 잊지 말고 기억해라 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니네 이런 사람이었어? 잊지 말고 기억해. 그리고 6절에는 하나님의 언약 때문에 니네한테 이렇게 좋은 땅 줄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해줘요. 그러니까 좋은 땅도 주실 것이고 또 너네가 이렇게 나쁜 짓을 했던 거, 그런 모든 사실들을 하나님의 하셨던 그 모든 사실들을 잊지 말고 기억해야 된다는 것 같아요. 소위 무방비 상태에서 당한다는 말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무 대처 없이 가만히 있다가 뭔가 이렇게 탁 맞으면 정말 타격이 크거든요. 근데 이제 딱 준비를 하고 있다가 이렇게 뭔가 딱 맞으면 그때는 아, 그래도 아프긴 해도 조금 이제 견딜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말씀을 읽을 때도 저 그런 것 같아요. 내가 항상 은혜 가운데 이걸 기억하고 잊지 않고 있으면 말씀을 읽을 때 맞아, 하나님 이렇게 하셨어 라고 이게 다시 한번 감사로 고백이 되는데, 때로 나 자신을 이제 내려놓고 <laughs> 모든 걸 잊어버리고 기억하지 않고 있을 때 이 말씀을 딱 읽어서 팍 오면요, 아, 진짜 나는 정말 안 되는 존재구나 이러면서 내려놓기도 하고, 혹은 이게 너무 커가지고 막 어떻게 이게 핸들이 안 될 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나를 이제 은혜 가운데 잊지 않고 기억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그 은혜를 잊지 않고 기억하는 게 진짜 중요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1절에 보니까 들으라 이렇게 나오잖아요. 이 들으라라는 게 그냥 결국 그냥 그냥 들어. 뭐 듣고 끝나 이게 아니잖아요. 제가 우리 애들 부를 때도 야, 엄마 말 잘 들어봐. 니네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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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 그렇게 얘기하는 데에는 니네가 이렇게 했기 때문에 이 다음 행동으로 이어져야 돼 라고 얘기를 하기 위해서 내가 아이들을 불러서 이야기를 하지, 엄마 말 들어봐. 이렇게 이렇게 했어. 끝! 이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잊지 말고 기억하려면 결국은 이 들어라의 작업이 매일 있어야 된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매일 말씀을 읽고 듣고 하나님이 주신 거에 대해서 이 듣고 행함이 따라야, 아, 맞아. 내가 이런 존재였지만 은혜 가운데 불러주셨어 라는 것이 이제 계속 정말 선순환으로, 그래서 감사의 고백으로 나오는데, 이 들으라의 작업이 없을 때에 나를 이렇게 내려놓고 있을 때에는 팩트를 완전히 탁 맞으면 <laughs> 그때는 해롱해롱 해지는 거죠. 그래서 오늘 두 가지 제가 이제 좀 적용해 보는 거는, 잊지 말고 기억해야 하는데 그러려면 들으는 거, 매일 아침 말씀 묵상하면서 하나님 주신 그 말씀으로 살아내 보는 거, 그래서 행하는 것까지가 있어야 이 감사의 고백까지 나타나겠구나. 그래서 절대 말씀을 놓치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게 그레이스 타임을 매일 하려고 노력은 하는데 때로는요, 저도 그냥 듣기까지의 작업만 하는 것 같아요. 그냥 읽고 맞아, 읽었어, <laughs> 끝! 오늘은 숙제 끝! 이러고 행함이 없이 그냥 지나가게 되는 날이 있었어요. 근데 이 듣고 행함이 없으면 잊게 되고 기억하지 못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때로 이렇게 어디에서든지 팩트를 이렇게 탁탁탁 맞으면 픽 쓰러져가지고 해롱해롱해롱 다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지 못하고 감사하지 못하고 그냥 넘어가게 되는데, 그래서 듣는 작업이 아닌 듣고 행하는 데까지의 작업이 오늘의 내 삶에 필요하겠구나. 그러면 오늘 이 말씀을 들었으니 나는 어떤 적용을 해볼 수 있을까? 오늘 제가 깨달은 거를 만나는 사람들에게 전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나 이랬었어. 나 이랬었는데 오늘 말씀 보니까 듣고 행하래. 그래서 내가 오늘 너에게 이런 얘기를 해주는 거고 우리 같이 말씀을 잘 읽어보자 라는 뭐 도전 뭐 이런 걸로 이루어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됐습니다. 여러분 듣고 행하고 우리 잊지 말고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들도 오늘 말씀 가운데 승리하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이 팩트 폭력에 정말 감사함으로 <laughs> 고백되어지는 하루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